2023년 10월 22일 이재명 대통령은 내년도 과학기술 연구개발 예산을 35조 3천억 원으로 편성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약 20% 증가한 수치로 국가의 과학기술 투자의 긍정적인 신호로 해석됩니다. 이 대통령의 발표는 용산 대통령실에서 열린 국가과학기술자문회의 전원회의에서 이루어졌습니다. 한국의 R&D 예산은 그동안의 문제점들이 있었으나 이제 정상적인 증가 추세로 돌아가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R&D 예산 증대가 대한민국 발전의 기초가 될 것이라 기대하며 과학기술에 대한 투자와 관심이 국가 미래의 중요한 요소라고 강조했습니다. 과학기술을 중시한 나라들이 번영해왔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번 예산 증가는 과학기술 발전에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으며 그 효과는 몇 년 후에 나타날 것입니다. 투자 증가는 일자리 창출과 혁신으로 이어져 국가 경쟁력 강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예산 편성이 단순한 수치가 아니라 국가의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일이라고 평가합니다. 과학기술의 발전은 경제 성장과 글로벌 경쟁력 확보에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시청자 여러분, 과학기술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과 지원이 필요합니다. 각자 참여하며 변화를 지켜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의 미래는 과학기술에 달려 있습니다. 이 대통령의 발표는 단순한 예산 책정이 아니라 국가 발전 방향을 제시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과학기술 투자는 우리의 미래를 위한 토대가 될 것입니다.